거제 송년불꽃축제가 31일 장승포항 수변공원에서 열렸습니다. 거제시가 시정 발전에 기여한 시민과 직원을 대상으로 2022 시정유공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거제시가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상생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거제시가 노사민정 협력강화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있게 해달라고 기원해
2022년 장승포항 송년불꽃축제가 31일 장승포항 수변공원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축제는 1만여 명의 시민과 관광객이 참여한 가운데 사고 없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개막식에서는 시민들의 새해 희망 메시지와 불꽃쇼의 시작을 알리는 버튼터치가 진행됐습니다. 송년불꽃축제의 하이라이트인 불꽃쇼는 레이저와 조명, 음악이 어우러진 화려한 해상 불꽃쇼로 20분간 펼쳐졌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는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경찰, 소방 등 유관기관과 자율방범대, 의용소방대 등 300여 명의 안전관리요원이 행사장 곳곳에 배치됐습니다. 거제시가 지난 30일 시청 블루시티홀에서 시정 발전에 기여한 시민과 직원 101명을 대상으로 2022 시정유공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시정유공 시상식에서는 여성가족부 주관 2022 청소년 정책 우수지자체 대통령상 등 13개 분야에 대해 시상했습니다. 유공공무원 분야는 도시계획과 조상천 과장이 대통령 표창을, 보건과 김미경 팀장 등 4명이 국무총리 표창을 받았으며 22명의 유공공무원이 장관, 도지사, 시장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민간 부분에서는 아주동 주민자치회 정미순 회장이 국무총리 표창을 받은 것을 비롯 총 11개 분야에서 장관 및 도지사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또 영신기업 박성영 대표, 삼정ENG 김영섭 대표 등 52명의 시민에게 시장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아파트는
거제시는 29일 거제시청 블루시티홀에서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관리노동자와 2022 행복한 공동체 만들기 상생협약을 맺었습니다. 행복한 공동체 만들기 상생협약은 사회 문제화되었던 아파트 관리노동자에 대한 갑질 문제 근절과 관리노동자의 고용불안 해소를 위해 추진됐습니다. 2020년부터 52개 단지와 협약을 체결하였으며 2022년에는 19개 아파트 단지가 참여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박종우 거제시장, 고슬아 거제시 비정규직 노동자지원센터 부센터장, 9개 단지 입주자 대표와 관리노동자 등 20여 명이 참석하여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공동체 문화 조성을 위해 상호 협력키로 했습니다.
거제시는 소노캄 거제에서 노사민정협의회 위원과 관계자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노사민정 협력 강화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워크숍은 소통과 화합을 주제로 거제시 노사민정 간 협력 강화와 상생 문화 구축을 위하여 마련됐습니다. 노사민정협의회는 이날 행사에서 상호협력을 통한 상생발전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길이라는 데 뜻을 같이하고 노사민정 상생발전 공동선언을 했습니다. 공동선언에는 대화와 타협의 선진 노사문화 구축 노력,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상생협력 공감대 확산 동참, 취약 노동자 등 보호 및 기업의 안정적 운영 지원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다음으로 포토뉴스입니다. 장목면 장목어촌계에서 지난 23일 장목면 사무소를 방문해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해달라며 이웃돕기 성금 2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상문동 주민센터는 지난 26일 용산숲에서 시장, 도의원 및 시의원, 관내 단체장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빛이 아름다운 용산숲 경관조명 점등식을 개최했습니다. 거제새우조망자율관리공동체는 지난 28일 이름면 사무소를 방문하여 양곡 10kg 20호를 기탁했습니다. 아주동 대동다숲아파트 입주자 대표회는 23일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포스터 공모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수상자 대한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아주동 기관단체장협의회는 연말을 맞아 지역사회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일선에서 근무하는 지구대와 자율방범대를 방문해 감사의 마음이 담긴 물품과 격려금을 전달했습니다. 이상으로 12월 넷째 주 거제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